오늘은 우리 열왕기상 십구 장에 있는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백사십구 쪽 열왕기상 십구 장의 말씀, 오늘도 우리 드라마 성경으로 함께 읽어갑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니 마땅하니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들었더라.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한 날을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위로하여 주시는, 어루만져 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오 절, 칠 절에 두 번 나오죠. 어루만짐이여. 칠 절에도 보니까 어루만짐이여. 지쳐있는 엘리야 선지자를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는 은혜가 있죠. 어루만져 주신다. 오늘 이 말씀 제목 삼아서 함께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위해 주셔도요, 능력을 주셔도 위협과 공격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물론 헬라 문화적인 사상에서는 영과 혼 이원론적이지만 사도 바울은 영혼 육으로 이렇게 나누죠. 영과 혼과 육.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영이 담겨져 있는, 혼이 담겨져 있는 우리의 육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은 또 오늘도 이제 새벽 예배 마치시면 아침도 드셔야 될 거고 하루 또 살아갈 에너지, 육신의 에너지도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엘리야 선지자도 그랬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갈 때에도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이렇게 돼 있죠. 영과 육이 다 같이 있기 때문에, 영과 육과 혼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의 생각이 있잖아요. 우리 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주셔도, 하나님이 위해 주신다고 해도 우리가 입는 위험도 있고 공격도 있어요. 바이러스 비껴갔으면 좋겠는데, 우리 교회 안에도 그렇게 코로나 걸렸던 분들도 있어요. 예.
이게 살아가다 보면요, 사회생활하고 또 요즘에 이렇게 우리가 육을 입고 살아가다 보니까 교회 안에도 암도 걸리는 분들도 있고, 암, 암도요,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음, 어, 결국 사람들은 다 죽는데 어, 나중에 돌아가실 때 보면 삼분의 일은 암이래요. 암. 예. 그래서 뭐 요즘에 혈관질환, 암, 암이 일 위, 뭐 이, 이 번이 혈관질환, 뭐 이래서 뭐 심장마비나 뇌출혈 뭐 이런 얘기들도 다 합니다. 분석들을 다 하니까. 아, 그러면은 어, 우리가 하나님 위해 주시는 성도들이니까 암도 안 걸리고 뭐 코로나도 안 걸리고 세상의 배고픔도 못 느끼고 이렇게 사는 거 아니잖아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는 사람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위협과 세상적인 공격들이 있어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일 절에 이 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옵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 칼로 죽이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하게 했던, 하게 했던 이들을 다 처리한 것 같은데, 이 이세벨, 아합의 왕비 이세벨이요, 이 절 보세요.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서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팔백오십 대 일 엄청난 싸움을 싸우고 이겼습니다. 그러면 어, 정말 기가 막힌 싸움에 승리했으니까 정말 뭐예요? 이게 영광 얻고 등등해야 될 텐데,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요, 어, 여기 삼 절에 보니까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이 형편을 보고, 여기 형편을 보고, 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백성들이 와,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이것도 봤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봤어요. 엘리야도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봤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형편을 보고, 이 환경과 처지와 사람이 들려준 그 위협의 소식을 듣고 그 형편을 보고 듣고 엘리야는 힘들어하죠. 자, 이게 사람입니다. 우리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지만 또 다른 형편들, 사람의 공격들, 이야기들, 내 삶의 형편과 처지를 보면서 위축될 수 있는 게 이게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 자신의 위치나 환경에요, 너무 눌리면서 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진정한 힘 하나님께로 오는 거 우리가 아멘 아멘 하고 하나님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하고 살아가잖아요. 오늘도 말씀 속에 보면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절망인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합니다. 두 번이나 탄원을 합니다. 똑같은 어, 내용이 십 절에도 나오고 십사 절에도 나오죠. 그가 대답하되, 십사 절에도 그가 대답하되, 내용 똑같아요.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똑같은 고백을 두 번이나 해요. 어, 이 위기죠. 그 다음에 자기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삶의 문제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두 번이나, 왜? 첫 번째 고백했을 때 하나님 안 들으시는 것 같으니까. 아무 응답도 없고 아무 사인도 없고 징조도 없으니까. 우리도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기도할 때 아무 하나님의 사인이 안 올 때가 있어요. 마음의 감동이 없을 때가 있어요. 예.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오늘, 오늘 보면 말씀 속에도 나와 있어요. 하나님 이르십니다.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서라. 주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에겐 힘이에요. 하나님의 주시는 음성, 약속이 있으면 그게 우리에게 힘이 돼요. 상황과 환경은요, 바뀝니다. 문제가 없었던 때가 있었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살면서 문제 없었던 때가 있었나? 아, 좋네. 평안하네. 평안하죠. 그래, 평안할 때도 있지만 문제가 있을 때도 있고, 올라갈 때가 있었지만 내려갈 때가 있고, 예, 다 때가 있더라고요. 때. 예. 한 해를 시작할 때도 있고 한 해를 마칠 때도 있고요. 건강할 때도 있고요. 연약할 때도 있고요. 예, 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에만 영향을 받고 산다고 한다면, 물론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 기분 좋죠. 슬플 때 기분 나쁘죠. 그러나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힘은 하나님 주시는 힘이라는 거예요. 이 절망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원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지도 않, 불에 불같이 강한 바람처럼 부수고 나타나는 것 같지 아니하지만 결국은요, 엘리야에게 힘이 되었던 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이 힘이 되었잖아요. 구 절에 나오는 것처럼 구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말씀이 임하였다. 이게 힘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는 것. 오늘 우리 말씀 받고 힘을 얻어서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힘이란 말이에요. 뭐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백만 원씩을 줍니까? 십만 원씩을 줍니까? 그게 힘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돼서, 아, 그렇구나, 말씀이 힘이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되지. 그리고 일어날 수 있는 게 우리의 힘이라는 거예요. 십일 절 보세요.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명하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굴 속에 있었던 엘리야, 너는 나가서 하나님의 산 앞에 서라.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에게는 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바들바들 떨면서 문제 앞에 서 있지 말고 난 하나님의 딸인데, 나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는 거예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힘 있는 사람이 내 뒤에 있다 그러면 그게 백이라고 그러잖아요. 든든한 후견인이 된다는 거. 그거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는 여호와시다. 그는 하나님, 그는 여호와시다. 하나님, 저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는 전지전능하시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서 있어라. 그거죠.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아무 징조가 없는 것 같지만 불도 있고 지진도 있고 바람도 있고 여호와가 계시지 아니한 것 같았는데 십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더라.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 이게 성도입니다. 오늘도 물론 사람의 말도 들립니다. 많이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택한 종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주님 내 마음도 감동해 주세요. 나를 움직여 주세요. 그래서 주님의 지시를 따르는 것. 그러니까 사람의 작전은 실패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시와 작전은 실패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세미한 음성 듣고 움직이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이게 들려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려야 사는 거예요. 제 모교회, 에, 모교회, 저 광화문에 있는 모교회 목사님 설교 예, 돌아가셨잖아요. 천국 가셨는데 에, 나운영 목사님 설교집 제목은요, 세미한 음성이, 세미한 음성. 주보에 설교 요약문 요만큼씩 내는데 지금도 에, 그때 그거 붙여서 그냥 세미한 음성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미한 주의 하나님의 말씀이라 세미한 음성. 예. 그 세미한 음성을 듣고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 양식 삼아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교훈 삼아서 마음에 잘 새겨놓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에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삶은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은 주눅들지 않아요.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음성에 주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그 세미한 음성이 있는 사람은 바른 길로 가게 하고 살게 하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직장인 뭐 내년에도 뭐 이게 직장 서, 어, 예배 예, 부탁하신 분들 신년 되자마자 이제 또 심방도 몇 군데 해야 되는데 저는 꼭 그때 이야기해요. 이게 사장님이시든 아니면 자영업자든 문을 열어놓고 아니면 처음 출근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오늘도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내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터를 다스려 주세요. 기도하고 주님의 주시는 감동을 따라 살아가면 누구를 만나고 누구에게 어떤 거래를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음성을 듣고 가는 사람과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사람과 삶의 모습은 달라요. 달라요. 이 세미한 음성이라는 거예요.
엘리야에게는 이 세미한 소리가 있었다는 거죠. 이 세미한 소리가 들려져요. 그리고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잖아요. 십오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네 길을 돌이켜. 도망가던 엘리야에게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광야를 통하여. 광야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광야 아무것도 없으니까 척박한 땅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광야라고 하는 곳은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시간이에요. 광야라고 하는 시간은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는 시간이고 나를 만들어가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사명 주시잖아요. 어찌하여 네가 여기에 있느냐? 네 갈 길을 돌이켜서 광야를 통과해서 다메섹에 이르러서 내가 너에게 주는 사명, 그러니까 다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통과하는 곳이 광야라는 거예요. 광야는 어떻게 보면 거꾸로 생각해 보면 척박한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세울 수 있는 시간이 광야라는 거예요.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은혜의 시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계시고 그 말씀과 손이 있으면 된다는 거죠. 보세요. 엘리야가 도망은 가지만요, 오늘 제가 제목 삼았던 것처럼 도망간 곳에는 하나님 없어요? 숨어 있으면 하나님이 없어요? 자기 사환마저도 머물게 하고 하루길쯤 광야로 더 들어가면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만드시잖아요. 먹이시잖아요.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져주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광야에 이게 있을 수가 있나요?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선자, 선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일어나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하늘의 사자가 나타나서 먹을 걸 먹여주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계셔서 어루만져 주시고요, 다시 힘 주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장소가 바로 광야라는 거예요. 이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 사명을 다시 주십니다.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사명 주시죠. 예후에게 기름 부어라. 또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 부어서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해라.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붙여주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엘리야의 뒤를 이을 엘리사를 보내주고 계시고요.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주셨다. 칠천 명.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뒤를 이어갈 엘리사, 그에게 만남, 이 사명을 하나님이 또 주셨고, 또 어, 이스라엘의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 라고 말씀하셨고, 또 너 혼자인 것 같지? 어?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이 엘리사, 엘리야의 고백 아니었습니까? 내가 여호와의 열심히 유별했는데 이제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두 번이나 십 절 십사 절에 오직 나만 남았습니다. 이 죽음밖에 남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는데 웬걸요? 엘리야를 이어갈 엘리사도 하나님 준비해 놓으셨고, 자기 혼자만이라고 그랬는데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하나님이 감춰놓으신 일꾼이 칠천 명이나 있어요. 칠천 명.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의 선지자가 팔백오십 대 일이었는데 팔백오십 대 일이었었는데 자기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칠천 명이나 더 있었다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죠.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는 몰라요. 나 혼자 남겨져 있는 것 같고 나만 당하는 고난이냐고. 왜 그래요? 하나님은 예비하심이 있어요. 다 아세요. 우리의 미래도 아시고, 우리는 지금밖에 못 봐요. 지금도 보나요? 예, 조금 후도 못 봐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거두시기 전까지, 거두어 가실 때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 거두실 때가 있어요. 거두어 가실 때까지 분명한 것은 사명 감당하면서 사는 거예요. 거두실 때까지 우리에게 사명이 있어요. 내가 다 했다고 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다 했다 하실 때까지 우리는 사명 가지고 달려가면 돼요. 달려가다 보면 넘어질 때도 있어요. 하나님 또 다시 세워주실 것이고, 못 먹을 때도 있어요. 하나님 먹여주실 것이고, 지쳐있을 때도 있어요. 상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럼 어루만져 주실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주시는 말씀. 그러니까 오늘 한 날도 살아갈 때 내가 판단해서 아이고 못해 먹겠네 이런 말도 하지 말고, 야 죽기를 구하오니 이 엘리야처럼 그런 말도 하지 말고, 어련히 알아서 하나님이 데려가실 때 되면 데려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도 하지 말고, 하나님 살려두실 때 하나님 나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사명 잘 감당하게 해주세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닌데 우리는 꼭 내가 주인인 것처럼 내가 뭐 해야지, 내가 이거 안 되면 안 돼 막 이럴 때 있어요. 안 될 때가 왜 없어요? 안 될 때도 있어요. 안 될 때가 있지만 그 안 되는 걸 통해서 다시 하나님이 어루만져 주시고 세워주시고 그 통하여 다시 사명 주시고 감당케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주인이 돼서, 그럼 하나님 안 기뻐. 이게 교만이에요. 다른 게 교만이 아니라 내가 다 주인이 돼서 내 삶의 컨트롤을 내가 해가는 거, 그게 교만이에요. 음? 오늘 기도하시는 분들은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하루를 맡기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처신하는 게 좋을까요?
내 마음대로 화내고 성을 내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그러지 말고, 판단해야 될 때 있을 때에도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이 중요한 일 같은데 이거 어떻게 내가 마음을 결정할까요? 성령이 감동하시고 나를 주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뢰해 보란 말이에요. 그럴 때 내 욕망이 물론 크니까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자기 욕망대로 움직여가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단어처럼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움직여갈 수 있는 종들이 되어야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두실 때까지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세미한 음성 잘 분별해서 움직여가며 승리하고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일꾼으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귀하게 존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힘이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담는 것이 우리에게 길이요 빛이 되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의 세미한 소리를 들으며 한날을 시작합니다. 주여 말씀하여 주셔서 이 혼란스러운 때, 어려운 때 사랑하는 성도들이 방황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손길을 의지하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일어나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 주님 앞에 섰사오니 주님 말씀하여 주신 대로 힘을 얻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거두시는 그날까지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이들 있습니다. 치료해 주시고 문제와 씨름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내시는 길들이 보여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와 더불어 살아가게 하시되 주님의 뜻 안에 거하는 복된 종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연말 맞이해서 한 해를 잘 결산하고 정리하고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새해를 준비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